안녕하세요, 구독자 여러분. 오늘 질문이 들어온 것은 중학교 1학년 과정을 배우는 학생이니까 아마 6학년쯤 되겠죠. 1학년 1학기의 제일 마지막 단원인 함수 단원인데 대응관계를 식으로 나타내라, 이런 문제를 질문을 했습니다. 자, 요 내용들 한번 보면 지금 질문한 문제는 바로 이 문제인데요. 이 문제. 알맞은 카드를 골라 표를 통해 알 수 있는 두 양 사이의 대응 관계를 식으로 나타내 보시오 그랬습니다. 일단 여기서 말하는 표라는 것은 바로 요 위에 있는 이 문제죠. 긴 의자에 학생들이 6명이 앉아 있습니다. 의자 하나에 학생 6명씩 앉은 거죠. 의자가 하나, 둘, 셋, 넷, 다섯, 여섯 이렇게 변할 때 학생 수는 6명, 12명, 18명, 24명, 30명, 30명, 36명. 그지? 이렇게 잘 했단 말이에요. 여기까지. 여기까지 잘 했는데 이 친구가 이제 이 문제는 아마도 두 양 사이의 대응 관계를 식으로 나타내라 라는 얘기가 무슨 뜻인지 잘 몰라서 그랬던 것 같아요. 자, 별 내용은 없습니다. 그러니까 이런 카드들이 있는데 카드를 가지고 이제 식으로 나타내라는 얘기죠. 우리는 보통 그 의자의 수를 X라고 하고 의자의 수를 X라고 하고 학생 수를 Y라고 해서 이제 식으로 나타내는데 여기는 의자 수나 학생 수를 이렇게 카드로 그냥 준 거예요. 이걸 문자 대신에 카드를 그냥 써라 이런 얘기죠. 그래서 되게 제가 이제 톡에서 채팅으로 답은 해줬는데 문제가 아주 좋다. 문제가 아주 질문이 아주 좋은 질문이다 라는 생각이 들어서 영상을 남기기로 그렇게 생각을 했습니다. 그러면은 한번 보죠. 자, 그러니까 카드를 쓰는 거기 때문에 카드를 여기다 놓기만 하면 됩니다. 그래서 학생 수는 우리가 여기서 알아낸 것이 학생의 수는 바로 뭐냐 하면 의자의 수에다가 의자 수에다가 각각 6명씩 앉으니까 이렇게 되겠죠. 그죠? 그래서 학생의 수라는 카드를 놓고 그 다음에 는이라는 카드를 놓고 여기 카드가 다 있죠. 는이 여기 있죠. 그 다음에 의자의 수라는 카드를 놓고 의자의 수 요 카드 있죠. 그죠? 요 카드를 놓고 그 다음에 곱하기 기호라는 카드를 놓고 그죠? 여기 곱하기 기호. 그 다음에 이제 6이라는 카드를 놓으면 되겠죠. 그래서 이렇게 하자는 얘기인데 학생 수는 의자의 수 곱하기 6 이렇게만 이렇게 놓을 수 있는데 이렇게만 답이 되는 건 아니라는 거지. 그게 무슨 얘기냐 하면 이렇게 써도 된다는 얘기예요. 의자의 수를 구할 수도 있으니까. 의자의 수라는 것은 어디서 나온 거느냐. 학생의 수를 학생 수가 있으면 나누기 6을 해도 되죠. 학생 수에다가 나누기 6을 하면 의자의 수가 된다는 거예요. 그래서 의자의 수라는 카드에다가 그 다음에 는이라는 카드에다가 학생 수라는 카드 옆에다 놓고 그 다음에 나눗셈 기호 놓고 이제 숫자 6을 놓으면 되는 거죠. 숫자도 여기 다 있죠. 그죠? 자, 이렇게 할 수 있습니다. 그래서 이렇게 만들 수도 있고 이렇게 만들 수도 있다라는 거죠. 그 다음에 이제 또 이런 방법도 있습니다. 세 번째는 뭐냐면 학생의 수를 의자의 수로 나누면 바로 뭐가 되냐 하면 6이 된다는 거지. 학생의 수를 의자 수로 나누면 하나의 의자에 앉을 수 있는 사람 수란 말이야. 그럼 이거는 카드를 어떻게 놓을 것이냐. 이 식은 이렇게 바꿔주면 되거든요. 학생의 수라는 카드에다가 학생의 수라는 카드에다가 나눗셈 기호 카드를 놓고 그 다음에 뭘 놓으면 돼요? 의자의 수, 그지? 의자의 수라는 카드를 놓고 그 다음에 는 카드 놓고 그 다음에 숫자 6 이렇게 놔도 되죠. 그래서 이러한 방식으로 나타낼 수도 있어요. 그래서 이것이 뭐 답이 한 가지만 있는 게 아니라 여러 가지가 있을 수 있다라는 겁니다. 제가 이 문제를 선택한 이유도 바로 이것입니다. 여러 가지의 방법으로 만들 수 있다. 답이 여러 가지다. 이런 뜻입니다. 자, 2015년 교육과정이 개정되면서 초등학교 과정에서 특별히 초등학교 과정은 별로 많이 달라진 것 같지 않아요. 그런데 이 부분이 생겼습니다. 여러 가지 계산 방법. 계산을 할 때도 어느 한 가지가 아니라 여러 가지. 자기 스타일에 맞는 방법을 선택해서 하면 되는 거죠. 그래서 여러 가지 방법으로 식을 계산하거나 그 다음에 식을 세우거나 이런 것들이 새 교육과정에서는 중요하게 여기고 있어요. 그래서 여러분들도 어떤 답을 작성할 때 어느 한 가지의 어떤 답이 아니라 여러 가지 방법으로 답을 만들 수 있다라는 것을 기억을 해두면 좋겠습니다. 여기 보면 이렇게 나와 있죠. 그죠? 자, 여기 보면은 자전거 수에다가 3을 곱하면 바퀴 수가 된다. 바퀴 수를 3으로 나누면 세발 자전거 수가 된다. 여기는 한 가지 더 빠졌죠. 여기 저는 여기 세 가지 방법으로 만들었는데 한번 여러분들도 생각해 보십시오. 여기에 한 가지 방법 뭘 더 생각할 수 있을까? 여기에 한 가지 방법 뭘 더 생각할 수 있을지를 여러분들이 고민을 한번 해보면 좋겠습니다. 자, 요거 질문한 학생이 누구였더라? 질문한 학생이 태영이라는 학생이네. 태영이 질문해줘서 고맙고요. 앞으로도 이렇게 질문을 많이 해주면 제가 답변을 해주도록 하겠습니다. 지금 그런데 학생이 이제 그 질문하고서 제가 채팅을 한 하루 지나서 봤어요. 그래서 답변을 좀 재촉하더라고. 저도 시간이 많으면 바로바로 답변을 해주면 좋은데 답변이 좀 늦어서 죄송하고 우리 학생이 너무 급하게 질문하지 않으면 좋을 것 같아요. 그리고 숙제 같은 거나 이런 것들은 제가 답변을 되도록이면 안 하려고 해요. 그래서 학교 숙제나 또는 학원 숙제 뭐 이런 것들을 여러분들이 그 틀리는 거를 좀 싫어하는 경향이 있죠. 그죠? 뭐 학원 숙제나 학교 숙제를 틀리는 걸 가져가면 좀 불안할 텐데 여러분들이 선생님들한테 더 자세하게 배우고 뭐라 그럴까, 모르는 것을 선생님한테 설명을 들으려면 틀리는 걸 두려워하면 안 돼요. 그래서 자기가 더 많은 시간을 고민해보고 그런 시간을 가지면 답이 안 나와도 나중에 설명을 들을 때 더 잘 이해가 되고 그렇기 때문에 틀리는 걸 두려워하지 말라. 이 얘기를 드리면서 오늘 강의를 마치도록 하겠습니다. 참, 구독하고 좋아요 그리고 공유 부탁드립니다. 감사합니다.